이게 이제 결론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사람들이 이제 판단을 지금 할 때 자기한테 이제 도움이 된다고 이제 판단하는 그런 선택을 지금 이제 하게 되는데, 이 본능적인 선택이 항상 자신한테 이제 유리한 결과를 지금 만들지 않은데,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퇴직을 지금 하는 시점을 만약에 제가 정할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한번 같이 이제 고민을 좀 해보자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60세까지 정년을 지금 맞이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2월 달에 보통 퇴직을 하는 경우가 이제 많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이런 충동적인 선택 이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겠지만, 내가 지금 이제 선택을 지금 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이제 2, 3년 전에 그 명예퇴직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구조조정 때문에 퇴직할 사람을 지금 받겠다고 이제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퇴직을 지금 하고 난 다음에 이 경험을 살려서 이제 취업을 하겠다, 아니면 이 경험을 살려서 이제 창업을 하겠다, 이렇게 충분하게 계획이 있던 사람이 선택을 하게 되면 그런 불상사는 별로 없겠지만, 이제 제가 만나던 사람 중에서 동료들이 이제 한 반 정도가 퇴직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 이제 이 사람이 고민을 지금 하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들이 다 퇴직을 지금 하고 나면 저 사람들 일을 지금 다 내가 떠맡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잔업을 많이 해야 되는데 정말 이제 토요일도 회사를 나와야 되겠다. 일어나지 않을 그런 걱정이죠. 그것 때문에 같이 이제 마지막 날 자기가 사표를 내고 낸 그런 사람이 이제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이제 미리 좀 퇴직 준비를 지금 하고 결정을 했으면 그래도 이제 좀 재취업을 한다든가 이렇게 좀 당겨졌을 텐데, 이 사람이 이제 충동적인 선택을 지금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 부부싸움이 굉장히 크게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왜 지금 당신은 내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퇴직을 지금 했냐. 그보다 더 좋은 직장으로 지금 당신이 들어갈 수 있으면 괜찮겠지만 못 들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앞으로 생활을 어떻게 하냐. 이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둘이 크게 싸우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취업을 지금 자기가 이제 노력을 했지만 아시다시피 그 전 직장보다 사실은 이제 좋은 데를 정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두 부부 사이에 어떤 그 이제 금전적인 부분들이, 그러니까 감정의 골이 이제 이게 깊어진 데다가 계속 이제 기존보다 어떤 그 생활의 수준이 좀 떨어지는 그걸 가지고 이제 계속 부인이 이 남편한테 이제 시비를 지금 걸게 되면서 서로 이제 이게 갈등이 더 깊어지면서 이제 이혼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생겼는데, 우리가 이제 이 충동적인 선택을 지금 했을 때 결국은 지금 다 비극으로 끝나지 대부분 다 어떤 그 긍정적인 결과를 지금 얻는 경우가 많지가 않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이혼하겠다고 지금 그 결심한 사람도 이혼 변호사를 찾는다든가 아니면 상담가를 찾는다든가 이렇게 지금 한 다음에 그 사람의 어떤 그 객관적인 판단을 지금 받은 다음에 뭔가 이혼을 지금 하든지 아니면 이제 둘이 다시 화해를 하든지 하게 되면 어쨌든 지금 둘한테 좋거나 아니면 자기 본인한테 이제 어떤 그 이익을 지금 받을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제 이혼하겠다고 결심을 지금 하고 난 다음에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않고 무조건 지금 이혼을 지금 하게 되면 굉장히 뭐 재산 분할도 제대로 못 받게 되고 뭐 어떤 그런 불이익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 지금 어떤 그 선택을 할 때는 나한테 지금 도움이 되는 선택인지 아닌지를 정말 충분하게 그렇게 결정을 하고 난 다음에 선택을 지금 해야 된다. 그렇지 않고 전문가의 어떤 그 조언을 듣지 않거나 아니면 충동적인 어떤 선택을 지금 하게 되면 정말 평생 후회하는 그런 결과를 지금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그 충동적인 선택의 결과, 대가를 지금 여러분들이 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퇴직을 지금 결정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 게 여러분하고 회사하고는 어떤 관계냐는 거죠. 지금 회사로부터 이제 여러분들은 뭔가 대가를 받는 그런 관계지 않습니까? 그러면 회사도 여러분들한테 대가를 지금 뭔가 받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부부처럼 뭔가 마음과 마음을 전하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 비즈니스 관계라는 겁니다. 비즈니스 관계. 그러면 여러분들은 퇴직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하면 회사로부터 가장 최대 이익을 뽑아내고 내가 그만둘 거를 지금 고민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충동적으로 지금 사표를 내게 되면 상사든 동료든 겉으로는 아, 정말 너 네가 떠난다니까 정말 아쉽다 이렇게 뭔가 슬픈 표정을 짓겠지만 속으로는 아, 경쟁자 한 명 떨어졌다. 후배는 입장에서는 아 정말 저 자리 내가 차지하면 나 뭐 빨리 과장되고 좋지 뭐. 뒤에서는 여러분들 마음하고 다른 마음을 지금 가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충동적으로 사표 낸 사람만 손해를 볼 가능성이 많다. 제가 이제 가끔 가다가 뭐 코칭하고 컨설팅할 때 그렇게 사람들한테 조언을 하는데, 만약에 네가 지금 사표를 내겠다, 상사한테 정말 악덕 상사를 만나갖고 네가 정말 그 회사를 퇴직하겠다고 결정을 지금 하게 되면 그냥 상사한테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라. 도대체 뭐가 걱정이냐. 이제 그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 사람이 용기를 내죠. 그래서 상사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부당한 지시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당신 지금 나한테 이렇게 부당하게 지금 대하는 것, 그 회사가 지금 당신한테 권한을 줬냐, 자꾸 이러면 나는 회사에다 신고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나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상사가 여러분들 대하기가 불편해지겠죠. 처음에는 제가 만났던 사람은 한 6개월 정도 이제 지난 다음에 퇴사를 지금 하려고 했는데, 이게 한 3개월 정도 지나면서 상사가 자기한테 조심을 하게 되면서 이게 뭔가 생활이 좀 약간 편해지니까 아예 이제 그 퇴직 계획을 지금 안 세우고 계속 이제 그 회사를 다니면서 임원까지 승진한 그런 상황까지도 제가 이제 경험을 지금 했는데, 결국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 내가 지금 그 상사 때문에 내가 몇 달 후에 아니면 이제 회사의 어떤 그 제도라든가 뭐 급여 수준이 여러분들한테 좀 불만이 생기게 되면 충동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사표를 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회사 생활을 지금 하고 그만두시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도덕적으로 지금 뭐 윤리적으로 지금 어긋난 짓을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업무를 열심히도 해보고 그다음에 조금 게으름도 피워보고 뭐 이렇게 업무 프로세스를 바꿔보고 이제 이런 시행착오를 한번 겪으면서 충분하게 여러분이 경험을 쌓은 다음에 다른 회사로 옮기시게 되면 여러분들 경쟁력이 충분하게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동안에 얼마나 지금 회사를 악용은 아니고 약간 이제 활용을 지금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그 몸값을 높일 수 있을까, 이거를 지금 고민하시게 되면 아마 회사 생활도 충분하게 좀 편안한 그런 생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지금 하셔야 되는 게, 재취업을 지금 하는데 의외로 내가 사표를 내고 난 다음에 충동적으로 사표를 내고 재취업이 지금 쉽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능력이 아니라 그냥 운이 좋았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지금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한 20년 전에 미국에 이제 처음 갔을 때 카지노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딱 10만 원을 딱 정해놓고 10만 원을 잃으면 내가 이제 그만두겠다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당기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처음에 이제 동전을 놓고 당겼는데 200달러가 한꺼번에 이제 터진 겁니다. 그걸 이제 보통 대부분 이 도박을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행운이 찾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이제 제가 그 200달러도 다 잃고 이제 10만 원도 다 잃었는데 결국은 지금 계속 오랫동안 하면 그 행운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지금 이제 충동적으로 퇴직을 하고 재취업이 됐다고 하면 그냥 그건 운이라고 생각을 지금 하셔야지, 그게 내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되게 지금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릴 수가 있다. 그래서 생각을 지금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정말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지 퇴직을 지금 하더라도 정말 내 몸값을 높이면서 다른 회사로 옮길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시게 되면 좀 충동적인 퇴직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지금 합니다. 그게 꼭 회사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어떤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퇴직하시는 분들이 사기를 지금 많이 좀 당하십니다. 아니면 좀 엉뚱한데 이렇게 지금 프랜차이즈라든가 이런 것도 정말 괜찮은 <laughs> 프랜차이즈가 아니고 정말 지금 망하기 쉬운 그런 프랜차이즈를 지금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런 분들도 지금 그렇게 선택하는 이유가 뭔가 지금 좀 조급함, 쫓김 이런 것 때문에 어떤 그 충동적인 선택 때문에 이제 나중에 망하고 굉장히 후회하는 분도 많이 만났는데, 여러분들이 결국은 지금 내가 성급하게 결정을 하면 할수록 내 미래가 정말 이제 먹구름만 가득한 그런 미래를 맞이할 수 있다고 생각을 지금 하시고, 좀 더 편안하게 그렇게 안정된 마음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여유를 가지고 이제 선택을 지금 이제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지금 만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